네, 여러분 안녕, 이엔이엔입니다. 아, 이, 이거 추천받아가지고 네, 이렇게 인사하기로 했습니다. 안녕! 약간 우르르 까꿍 같은 느낌이지만 애기 취급하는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 너무 <laughs> 제가 아, 영상 너무 안 올려가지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빨리빨리, 아, 뭔가 숙제하는 기분인데, 어, 빨리빨리 최대한, 어, 영상 빨리 찍어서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요즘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래서 오늘 가져온 기기는 스노우울프, 시겔레이의 스노우울프 엠팽 킷입니다. 엠팽 킷. 음, 박스는 이런 식으로 엠팽 탱크 키트이고요. 이렇게 박스를 쇼 열면 스노우울프가 이렇게 딱 하니 나오네요. 그 외엔 다른 건 없고 바로 열어보시죠. 보시면 기기가 들어있었고, 기기는 조금 있다가 천천히 보시죠. 안에 보시면 와우, 뭐가 많죠? 네. 탱크 매뉴얼, 탱크 킷 제품이라 탱크 매뉴얼이 있고요. 어, 기기 매뉴얼 갖가지 뭐 들어있을 거 다 들어있습니다. 맨날 다 똑같은 거 들어있습니다, 사실. 그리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제가 구매한 색깔은 카본 블랙 골드 버전입니다. 아, 빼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왜 이렇게 안 빠지죠? 어, 안에 보시면 탱크가 이렇게 들어있고 여분의 탱크 유리 경통과 뭐 고무링 정도 들어있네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 여분의 코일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기기를 한번 보여드리죠. 짠! 카본, 카본 느낌의 스노우울프와 버튼부, 이게 다 버튼부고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실물 깡패입니다. 실물 깡패. 제가 이 아이를 한 달 정도 고민했는데, 어, 왜 고민했냐면 실물을 봤는데 와, 너무 예쁜 거예요. 실물이 진짜 카본, 카본 버전을 보니까 너무 이뻐가지고 한 달 정도 고민하다가 결국 샀습니다. 한번 보시죠.
기능 설명 대충 드리자면 이쪽 버튼과 윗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버튼 락 버튼이 있고요. 기능. 그리고 풀린 상태에서 이쪽 버튼과 up 버튼을 누르면 배터리 잔량이 나오, 아, 배터리 잔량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이쪽 버튼과 누르면, 누르면 버튼 락이 걸립니다. 그리고 뭐 다들 아시겠지만 버튼 세 번 누르면 이런 기능들이 다 있고요. 굳이 보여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베이핑 한번 해볼까요? 지금 시연하는 액상은 방금 전 라이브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켄지 액상, 블랙 커런트 액상 추, 추형님에게 받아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액상 협찬 나도 받은 건가? 네, 그렇고 초급자 분들에게는 추천을 드리지는 않고요. 보시면 유아이를 보시면 볼트 표시가 안 되기 때문에 볼트 값을 어느 정도 아셔야 쓰기 좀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시겔레이 제품답게 같은 와트를 놓더라도, 어, 같은 볼트를 놓더라도 조금 더 센 느낌은 있어요, 항상. 네. 어차, 어, 원래 시겔레이 특성 아시죠? ramp up 빠르고 힘 좋고 잘 밀어주는, 정말 잘 밀어주는 기기입니다. 음. 보시면 버튼이 길게 돼 있는데 위도 누를 수 있고 아래도 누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잡든 위를 눌러도 되고 파이어가, 아래를 눌러도 파이어가 됩니다. 아래를 눌러도. 그래서 그냥 잡기 편하게 잡으신 다음에 엄지손가락으로 눌러도 되고 편하신 대로 파이어를 누르시면 되는데, 어, 그렇습니다. 실물이 너무 예뻐가지고 하, 지금도 예뻐요.
네, 단점은 이제 볼트 표시가 안 된다는 거, 그거 정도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딱히 단점이 없는 관계로 네, 이 정도 리뷰면 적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또 다시 영상을, 네, 다음 영상을 빨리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